홈플러스는 삼월 사일 날 공공 시 공삼 분 심야에 소위 선제적 회생 신청을 했습니다. 어, 투자자, 입점업체, 납품업체, 채권자, 노동자들에게 선포한 사실상의 계엄령입니다. 이 계엄령 회생 신청 과정 자체가 불법적이고 사기적 행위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여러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돈 갚을 능력이나 돈 갚을 의지 없이 돈 빌리는 것이 사기죄 아닙니까? 그리고 그 법원과의 협의 과정이, 저는 변호사 일을 하면서 한 시간 만에 회생 결정 나는 거 처음 봤습니다. 신청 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하고 회생 결정 바로 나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법원과의 사전 협의, 협의 과정 없이 회생 신청을 한다는 대기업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어, 아까 김현정 의원께서 말씀하신 변호사 선임 등 이 회생 신청과 관련된 어, 변호사 선임 계약 등 법률 자문 관련된 홈플러스 회생 신청 관련 법률 자문 자료 일체, 그리고 실제로 법원에서, 회생법원에서 이 회생 한 시간 만에 결정한 이 회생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까지 법원에 요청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예, 법원과 사, 그 홈플러스 측 양쪽의 회생 신청 과정을 확인할 수 있도록 법률 자문 계약과 결정 과정 관련된 자료 일체를 양측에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예.
김광일 부회장님, 아까 전단체 관련해서 전단체 피해자들에 대해서 사재 출연 등 의사가 있다 없다, 보호, 보호, 사재 출연 등을 통해서 보호할 의사가 있다 없다.
전, 전단체 채권자들에 대해서는 회생 절차 내에서 저희가 변제
자, 그럼 아까 그 우리 존경하는 김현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회생법원에서는 채무자가 이거를 회생채권으로, 상거래 채권으로 신고를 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회생법원의 답변이 있었어요. 자, 상거래 채권으로 신고할 의사가 있다 없다. 회생 절차 안에서 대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그 부분, 예, 그 부분은 법원과 상의해서 처리하겠습니다.
절차 안에서 하신다며요. 법원과 상의하는 게 아니라 신청해야 된다라고 얘기돼 있지 않습니까? 신청할 의사가 있냐 없냐. 본인의 의사로 왜 법원이랑 상의를 해요? 의사가 있냐 없냐를 묻잖아요. 그걸 왜 법원하고 상의하십니까? 내가 아침밥을 먹을지 말지를 법원이랑 상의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국밥먹을지 냉면먹을지 법원이랑 상의하실 겁니까?
어려운 점은 홈플러스의 채권자는 신용카드 회사입니다. 그 신용카드 회사 뒤에 증권사가 유동을 한
채... 자, 보세요. 자, 이 구조 보세요. 이 구조 한번 보세요. 파란색이 돈의 흐름입니다. 물품 홈플러스 납품업체한테 물품 다 받았어요. 그리고 돈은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티비 매입 피해자는 대금을 증권사로, 에스피씨로, 카드사로, 납품업체로 다 돈 흘러갔어요. 홈플러스는 물건도 받았어요. 그러면 납품업체와 홈플러스의 물건과 돈을, 납품업체가 받은 돈을 지금 에이비에스티비 매입 피해자가 다 떠안고 있는 겁니다. 근데 신청하지 않겠다.
아니 그런 아니 그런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회생채권, 상거래채권으로. 아니, 이 보세요. 이 본질이 뭐냐를 보시라는 거예요.
의원님, 예, 예.
제일 결, 결과적으로 돈 낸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이들에 대해서는 의사표현도 하지 않겠다. 회생채권, 상거래채권, 회생채권자로서 신고하거나 신청하지 않겠다. 그래놓고 무슨 회생 절차 안에서 하겠다라는 얘기를 해요. 이거 다 말뿐이잖아요. 사재 출연의 대상, 시기, 규모 다 말뿐이지 않습니까? 이대 주주인 우리 김광일 부회장님 사재 출연하겠느냐에 대해서도 말뿐이잖아요. 자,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우리 신영증권. 자, 이거 보세요. 팔백이십억, 팔백이십억. 전단체 이월 이십오일 날 홈플러스에서 그 신용등급 하락 notice 받은 그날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날.
네.
팔백이십억 신영증권에서 주관해서 발행하셨죠?
네.
이거 누가 보면 신영증권과 엠비케이가 같이 의사소통이 있었기 때문에 발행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보세요. 홈플러스 측, 엠비케이 측에서는 뭐라고 하냐? 자금 조달 안 된다고 신영증권 측에서 얘기했다. 신용등급 떨어지면. 그래서 선제적 회생 신청, 계엄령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취지로 답변했어요. 여기까지 보면은요, 신영증권은 엠비케이 측이랑 어, 갚을 의사가 없고 갚을 계획도 없는 돈을 빌린 겁니다. 공범으로 보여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보세요. 엠비케이 측에서는, 홈플러스 측에서는 신영증권 때문에 선제적인 회생 신청을 했다라는 취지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전혀 그렇지 않습니까? 공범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시장에서 지금 뭐 에이 쓰리 마이너스라고 해서 등급 떨어졌다고 해서 자금 조달 못 한다는 거는, 그것 때문에 거, 그 기업회생 신청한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통하지 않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판단.
근데 홈, 아, 엠비케이는 왜 그렇게 얘기해요? 공범 아니에요? 공범이 아니라면, 피해자라면 신영증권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형사적, 민사적으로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좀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오길 좀 기다리고 있고요. 그 저희가 일단 오늘 뭐 그 정무위원회 끝나고 돌아가서 일단 내부적으로 숙의를 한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액션을 취할지 결정하겠습니다.
신영증권 그 사장님, 지금까지 드러난 사실로 보자면 어, 공모를 한 같은 사기, 사, 사기적 부정거래의 공모자가 아닌가라고 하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네.
뭐 고소고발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검토하셨다가 지금 안하 뭐 실효적 대책만을 얘기하시잖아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보다 적극적 대책을 얘기하셔야 되고, 리테일 했던 증권사 그리고 전단체 피해자들과 함께 엠비케이를 상대로 해서 뭔가 액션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럴 생각 있으세요?
충분히 있고요. 그 저희 지금 현재 그 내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그, 그 오늘 정무위원회 끝나고 가서 저희가 어떤 액션을 취할지 뭐 시기나 이런 걸 좀 더 수기를 한 다음에 결정을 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들과 함께 이 사태를 함께 수습해 나갈 수 있는 구체적인 대책을 내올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언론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엠비케이와 공모해서 사기적 부정거래의 공범이냐라고 하는 갈림길에 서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아까도 제가 예, 의원님 죄송한데요.
예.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 엠비케이와 이 기업회생 신청에 대해서 공모를 했다고 오해를 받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정말 너무나 억울하고 화가 날 지경이거든요. 저희가 등급이 떨어질 것도 몰랐고, 그리고 저희는 기업회생을 이렇게 빨리 신청한다는 것 자체를 생각도 못했습니다. 시장 어느 누구한테 물어보셔도 이건 비정상적인 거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저 자신은 제가 희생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제일 큰 피해자들은 저희 입장에서 보면 저희 회사의 그 저희 회사 통해서 투자하신 투자자들이지만 저희 신영증권도 엄청난 이미지 타격을 입었거든요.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뭐 주주나 고객, 고객님들 그리고 저희 임직원들한테도 제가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도 모종의 대책을 이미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 들어와서 한번 검토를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어요.